아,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원점 대칭인 거예요.
아, 요렇게고, 여긴 요렇게니까. 아, 네네네네. 알 것 같아요.
그래서 사인 세타 그래프는 됐고요.
네. 네.
그 다음엔 코사인 세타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네.
이렇게 원이 있을 때 여기가 원점,
네. 음.
여기는 조금 편하게 보기 위해서
네.
그 X축이랑 Y축, 그 X, 여기가 X축의 보통은 얘가 Y축이잖아요.
네. 네.
얘를 이렇게 이동시켜서 90도만큼 여기가 X축,
아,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꼴찌에서 2달 만에 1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